오억 자산? 그런데 통장에 쓸 돈이 없다. 육십 대는 한국에서 제일 부자 세대래요. 평균 순자산 오억 이천만 원. 숫자만 보면 부럽죠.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. 이 자산의 대부분이 집, 부동산에 묶여 있습니다. 실제로 당장 꺼내 쓸 수 있는 금융자산은 평균 사천구백만 원 수준. 그마저도 예적금 위주라 돈이 잘 불어나지도 않아요. 집은 있는데 현금이 없으니까 병원비, 자식 도움, 본인 여가 생활에 쓸 돈이 턱없이 부족해지는 거죠. 나는 집 있으니까 괜찮다. 이 말이 이제 위험해지고 있습니다. 앞으로 어디서부터 얼마나 현금을 만들어야 할지 같이 공부해야 합니다. 구독, 저장해 두시면 시니어 눈높이에 맞춘 꿀정보 계속 챙겨드릴게요.